영어 문장에서 동사는 왜 두 번째 오는가에 대해서 또 알아봐야겠습니다. 자, 나는 빵을 먹었다 하면 우리말로 나는 빵을 먹었다. 그럼 여기서 영어로 바꾸면 다 뭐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는 분도 있겠지만 뭐죠? I ate bread예요. 빵 한 조각을 먹었다? 그러면 a piece of bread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또 하나를 볼까요? 탐은 해리 메리를 보았다. 해리 메리를 보았다. 그럼 이걸 영어로 바꾸면 또 어떻게 될까요? 그럼 먼저 Tom saw Harry Mary입니다. Mary 이렇게 쓸까요? 그러면은 이제 위에 탐은 해리 메리를 보았다 해서 주어는 우리말은 주어가 은이 붙으면 주어죠. 주어. 그럼 를이 붙으면 뭐예요? 목적어예요. 누가 누구를. 그래서 어, 보았다의 주어는 탐이 될 것이고 목적어는 해리 메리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어, 누구를 보았다 이렇게 하죠. 근데 영어는 이 은과 를이 없어요. 그죠? 은과 를이 없어요. 그러면 Tom saw Mary, Harry, Mary에서 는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탐이 주어라는 걸 아, 알아야 한다는 말이죠. 그러면 왜 그럼 는이 없는데도 주어인지 를이 없는데도 목적어인지를 알 수 있을까요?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우리말처럼 우리말처럼 Tom, Harry, Mary, saw라고 써봅시다. 그러면 탐이 해리 메리를 보았다라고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탐 해리가, 그죠? 탐 해리가 메리를 본 건지, 또 하나는 뭐죠? 탐이 이 탐이 다시 볼까요? 탐이 이 해리 메리를 본 건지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대충 감이 옵니까? 즉 우리의 우리말에는 이 은과 를이 있는데 영어는 이 은과 를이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Tom saw Harry Mary를 saw의 우리말 구조처럼 saw를 뒤에, 동사를 제일 뒤에 놔버리면 어디가 주어인지 어디가 목적어인지 애매하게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이 성질이 다른 동사가 칸을 구분해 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saw가 여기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됩니까? 탐 해리가 메리를 본 거죠. 아시겠습니까? 이건 이거하고 비슷해요. 예를 들어서 일 더하기 십삼이라고 했을 때 십사죠. 근데 이걸 이렇게 안 쓰고 일, 십삼 더하기라고 써버리면 이게 십일 더하기 삼인지 일 더하기 십삼인지 애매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더한다는 걸 가운데 쓰게 되는데 그것처럼 동사는, 영어의 동사는 우리말에, 즉 써볼까요? 우리말의 는 주어, 이걸 주격 조사라고 합니다. 주격 조사를 목적격 조사라고 해요. 조사, 조사라고 합니다. 조사. 예. 가 없으니까, 없어서 동사가 주어와 목적어를 구분해 줘야 한다. 그래서 동사를 가운데 쓰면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자, 여기서 내가 외국인들하고 영어를 할 때 어, 주어로 쓰고 싶으면 그냥 쓰면 되죠. 앞에 I라고 썼어요. 그 다음에 나는 커피를 마신다. 그럼 I coffee drink가 아니고 I coffee라고 쓰면 안 된다 그랬죠. I Starbucks coffee 이렇게 쓰면 안 돼. 마신다 drink 쓰면 안 되고, 그래서 스타벅스 커피를 마시니까 drink가 이 가운데에 위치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죠? 네. 그러면 왜 동사가 두 번째 오는지는 주격 조사와 목적격 조사가 없기 때문에 동사를 두 번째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개념이 되겠습니다.